자, 오늘은 발리스타한테 극딜 세팅해봐가지고 방덱을 얼마큼 잘 잡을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나는 최신 신각 영웅에다가 자체 공증이 일단 턴제긴 한데 44%도 있고 고뎀도 있고, 심지어 각성기가 이제 딜링기이기 때문에 이 딜링기 얼만큼 강력한지 보려고 해요. 세팅해보면 알아볼 수 있겠죠? 자, 그것 때문에 이제 해보는 건데, 일단 단점은 역시 스킬 한 개라는 게 좀 단점이 크고 게이지 자체는 좀 활성화시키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도전해봐야겠죠? 굉장히 <laughs> 궁금하기 때문에.
그림자 속에 사신이 돌아왔다.
일단 뭐 템 세팅은 당연히 방무 두 자루 주면서 모델 똑같은 세팅이고, 일단 상태 이상이 역시나 좀 짜증나기 때문에 상저갑 한 개랑 반육 줍시다. 왜냐하면 제라드를 이용할 거거든요. 자, 그리고 쇄도에 용기는 뭐 필수고, 각계증, 약템, 약공, 잠재까지도 역시나 극딜. 자, 아무튼 일단은 패시브 보면 공격 증가 44%, 자, 기동보다 무려 14% 높고 연희보다 6% 낮습니다. 굉장히 사기적이죠. 일단 기본 스킬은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관통도 없고 그냥 단순히 극딜기에다가 뭐 각성 스킬 초기화밖에 없는데 이 각성기가 제일 사기예요. 관통이 있고 3번 피해, 무려 이제 반역 확률이랑 피해 무효 증가가 있다는 거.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보호전화 배치해주고 뭐 앞줄엔 똑같이 이 세팅밖에 제대로 된 게 없습니다. 애초에 공증 있으니까 재금 필요 없고 제라드 넣어가지고 상태 저항이랑 진붕 면역 이걸 이용해 줍시다. 자, 이렇게 시작해 볼게요. 자, 도발 때문에 스킬. 그렇지, 일단 바로 때려주고, 이게 관통이 아니기 때문에 딜을 세네. 아, 근데 걔 때려주면 안 되는데. 이게 턴감 해줘야 돼요. 한 대 더 맞아야지 지금 그건데 각성이 바로 활성화 되긴 하는데 전체일 때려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야, 석궁 때리지 마라. 이거 괜히 고뎀 맞으면 일단은 위험해. 턴감이었으면 좋았는데. 잠깐만, 이거 좀 죽나? 무효가 지금 아직 있을 것 같긴 한데. 오, 살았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일단은 자, 고뎀만 조심. 살았다. 일단 각성기 활성됐고 좋아요. 그렇지, 야. 와, 딜. 그렇지, 일단 플라텐 잘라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쟤는. 이게 참고로 좋은 점이 일단 무효 생겨주면 생존력이 매우 좋죠. 이게 무효, 일단 무한 리필 무효 있어 다행이다. 이 리필 없었으면 지금 죽었는데. 각성기 또 활성 되겠네. 그 와중에 아래 스킬 돌아오긴 해야 되는데. 그렇지, 뭐 아무거나 해봐라. 이겼거든 우리는. 조심조심. 자, 일단은 개화 활성화 되었고요. 그거는 좀. 그렇지, 끝. 아이, 무한 각성기는 좋단 말이야. 끝났네. 잘 가요. 자, 일단은, 아, 뭐야. 아, 이거 얘 스킬은 제일 별론데. 아니 이게, 아, 잠만, 각성기 활성했어. 최악인데?
자, 일단 반역 한번 때렸고요. 아니 이거 뭐야, 성체였네? 잠깐만, 이러면 지금 고뎀으로 <laughs> 잡아야 되는. 일단 이거 무조건 아래 스킬 때려야겠다. 그래야지 이제 각성이 활성화 되긴 할 거고. 자, 반역 한번 때려봅시다. 오케이. 일단 고뎀이 있다 보니까 뭐 그렇게 딜이 <laughs> 약하진 않은데 역시. 그래도 뭐 당연히 이게 그냥 딜 봐야겠죠. 오, 야, 씨. 왜, 뭔 딜이냐? 아니, 반역 뭔데? 살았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아, 얘 진짜 시겁하게 만드네. 아니 계속 이렇게 때려버리면 어떡해. 아, 근데 이거 개화 활성화된 타임이 안 좋은데요? 아니 그 딜은 진짜 매우 사기네. 죽어라 그냥. 안 죽네?
놓치지 않겠습니다.
자, 무야 많기 때문에 일단은 스킬 한번 더 때려봐.
지옥의 망자들이여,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인도하겠습니다.
그렇지, 야. 이러면 몰라. 아, 근데 이게 무조건 반격 때려줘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일단은 자, 지금 중요한 게, 자, 파이에 제발 위스키 때려주길 바랍니다.
않겠습니다.
오, 그렇지, 나이스. 일단 딜 나쁘잖아요. 오, 나이스. 그걸 때려버리면 지금 우린 무조건 죽는 건데요.
니는 불꽃 영원히
제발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뭐 어쩔 수 없다. 그래도 뭐 일단 <laughs> 각성기는 봤으니까. 고뎀 좋고요. 그렇지, 마무리했습니다. 힘드네, 힘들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일단 스킬 좀 잘 때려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자, 이러고 바로 한 방에 일단은, 오, 야, 잡았어. 잡았으면 된 거야. 자, 반격으로. 일단 각성기 활성화 됐는데? 자, 일단 이거 치명타 떠줘야 되나? 오, 잡긴 했어. 근데 성체방덱인데 뭐야, 야, 고뎀으로. 야, 이런 식으로 하니까 바로 찍어 눌러버리네. 자, 상대 일단은 다행히도 지금 알프 영광이 낮아가지고 좀 버틸만 해보이거든요. 이 상태로 이제 신화 게이지만 좀 잘 채워보자. 자, 계속해서 일단은 버텨보고. 상대 지금 다행히도 플라톤이 없어서 고뎀은 계속 안 들어올 수 있어가지고 다행이네요. 자, 버티고 반격으로. 그렇지. 오더 나쁘잖아. 자, 일단 평타만 더 때려보고 일단 아래 스킬 돌아와주면 해볼만 하겠는데? 아니 이거 진짜 진묵 면역 차이가 너무 심한데? 아, 근데 턴감을 더 당해주면 안됩니다. 공증 사라지기 때문에 그건 좀 조심해야 돼요. 이러면 저 고뎀으로 잡겠죠?
그렇지, 좋아요. 나이스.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이거 <laughs> 나 진짜. 아, 이게 말이 돼? 자, 고댐만 때려주고 잡아줘야 된다. 얘 잡기가 좀 까다롭긴 한 것 같은데. 자, 일단 똑같이 방덱 한번 잡아보면서. 일단 손오공이랑 지금 루디가 같이 있는 덱인데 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딜만 보자고. 상대 한 명 축복이래. 오, 잠깐만, 이거 변이 걸려버리면 답 없기 때문에 바로 잡아버리네. 야, 잠깐만, 이거 턴 감해야 되는데. 나 이거 스프링 당하는 거 보기 싫어. 아, 이거 왜 이렇게 예쁘지 겔리우스는? 이게 턴감 할 때마다 지금 타임 좋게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너무 예쁜데? 일단 변이 조심하고요. 아, 이게 다행히도 이게 걸리진 않아서 일단 진무 매력이죠. 아까 전에 처음에 이제 발리 반년 맞았을 때 좀 시겁했는데 그나마 다행이네.
따라잡을 수 없을
잠깐만. 그렇지, 이거 한 번에 잡을 수 있어. 끝내보자. 와, 아니 딜량 이게 맞나? 아니 뭔데.
빛의 여신에 따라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상대가 분명히 약한 쪽이 아니긴 한데. 자, 일단 개화 활성화 돼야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약공이랑 치명타 확률 줄어들긴 했네. 하필 또 이게 겔리두스가 지금 변이 돼버려가지고 걔를 잡아도 의미가 없거든요.
따라잡을 수 없을
자, 일단 무조건 자 그거 할 것 같습니다.
지옥의 원념이여,
상대 체력을 좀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칼날속으로
자, 일단 전체 부활이네.
놓치지 않겠습니다.
아, 이게 축복 있는 손오공만 아니었으면 펜타킬 볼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좀 나중에 때려주지. 아, 이거 손오공 피 조금이라도 깎는 용도로 사용했다면. 어?
니시여.
그냥 게임 끝나버렸네. 이 반사 있지 않냐? 오, 야, 조심. 야, 반사들로 죽게 생겼는데? 그렇지. 제발 끝내줘.
그림자 속 사신이 돌아왔다.